36장 인자야너는 이스라엘 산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여께서 이것을 말씀하시기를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기를. 아 예정 높은 곳이 우리의 기업이 되어도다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이언을이기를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너희를 황폐하게 하고 너희 사방을 삼켜 너희가 남은 이방인의 기업이 되게하여 사람의 말꼬리와 백성의 비방꼬리가 되게할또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시어다 산들과 메뿌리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과 황폐한 사막들과 사방이 남아 있는 이방인은 노략거리와 조롱거리가 된 버린 성읍들에게 주요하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주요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내 맹렬한 질투로 남아있는 이방인과 애도 온 땅을 쳐서 멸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심히 즐거워하는 마음과 멸시하는 심령으로 내 땅을 빼앗아 노력하여 자기의 소유를 삼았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예언하되 그 산들과 맷불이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에 관하여 이르기를 주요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질투와 내 분노로 말하였느니 이는 너희가 이방의 수치를 당하였니 라 그러므로 주여께서 이같이 말씀하 시기를 내가 명시하였는즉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 자기 자신들의 수치를 당, 반드시 당하리라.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음이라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온족속이라 그들을 상업들을 거주하게 하며 빈 땅에 건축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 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가 많고 번수하게 할 것이라 너희 전 지위대로 사람이 거주하게 하여 너희를 처음보다 낫게 대우하리니 내가 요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사람을 너희 위해 다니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 이스라엘이라 그들은 너를 얻고 너는 그 기업이 되어 다시는 그들의 자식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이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는 사람을 삼키는 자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한 자라 하거니와 내가 다시는 사람을 삼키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너를 여러 나라의 수치를 듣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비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내 나라 백성을 다시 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라라 주여 말씀이 있네라 하셨다 하라 여호의 말씀이 또 내게 이마이루시대 인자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털어봤다 더럽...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과 같았느니라 그들이 땅 위에 피를 쏟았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트며 여러 나라에 헤쳤더니 그들이 이름과 그 여러 나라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느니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난 자라 떠난 자라 하였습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없게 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여께서 이것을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서 더럽혀진 이름과 너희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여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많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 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윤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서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유혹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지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믿게 보리라 주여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수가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주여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성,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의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정착 강적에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 얘는 애든 동생 같이 되었고. 정리하고 정막하고 무너진 상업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 알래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르르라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기 구하여 할지라 내가 그들의수요를 양떼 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들을 양대곧 예루살렘 이정한저기에양 무리 같이 황폐한 상업을 사람의 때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알리라 하셨느니라 삼십 칠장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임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시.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 이 뼈들이 능히 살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 여주께서 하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시어 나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 말하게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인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태어나니 태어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뼈 저뼈가 들여맞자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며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멸죄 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것이 말씀하시기를 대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이마일래시되 인자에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내 민족 이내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말하지 아니하겠느냐고 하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짝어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짝 이스라엘 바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부터 산 막대기가 되게 하니죠 내 손에서 하나가 되려 하셨다 하고, 너는 그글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눈앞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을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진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저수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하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적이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행하며 내가 내종 야곱에게 준땅곳 그의 조상들이 거주하던 땅에 그들이 거주하되 그들과 그들의 자손 소손이 영원히 거기에 거주할 것이오. 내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될까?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하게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에 세워서. 영원히 이르기 아리니내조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느님 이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성소가 영원토록 그들 가운데 있을이니 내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열국에 알리라 하셨다 하라 3 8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마곡당에 있는 루스와 메세가 두발 왕국곧 고개계로 얼굴을 향하고 그에게 이어나 이르기를 주요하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루스와 메세가 두발 왕국가 내가 너를 대적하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내 아가리를 끼고 어 너와 말과 가마 기마병꽃내온 군대를 끌어내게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그 머리와 그대가 함께 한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와 붓과고멜과및그 모든 때와 북쪽 끝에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때에 많은 백성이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너는 스스로 예비하되, 너와 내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될지어다 여러 날후곧 말년에, 내가 명령을 받고 그땅곧 오래 황폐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여러 나라에서 모여 들어오며, 이 방에서 나와 다 편안히 거주하는 중이라 내가 올라오되 너와 내 모든 때와 너와 함께한 만 백성은 광같이일으고 구름같이 땅을 덮어리라. 주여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내 마음에서 여러 가지 생각이 나서 아한 깨를 내어 말하기를 내가 평안의 골들로 올라가리라. 성목도 없고 문이나 빚정이 없어도 염려 없이 다평안히 거주하는 백성에게 나가서 물건을 겁탈하며 노력하리라 하고 내 손을 들어서 황폐하였다가 지금 사람이 거주하는 땅과 여러 나라에서 모여서 짐승과 재물로고 세상 중앙에 어, 거주하는 백성을 치고자 할때 스바와 드단인가 다시 세상인가 그 부자들이 내게 이르기를 내가 탈취하러 왔느냐 내가 내 물을 모아 노력하고자 하느냐 인과 금을 빼앗으며 짐승과 재물을 빼앗으며 물건을 크게 약탈하여 가고자 하느냐 하리라 인자야 너는 또 예언의 고객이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 이스라엘을 편안히 거주하는 날에 내가 어찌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내 고국 땅 북쪽 끝에서 많은 백성 곧다 말을 탄큰 무리와 능한 군대와 함께 오되 구름이 땅을 덮은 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르라 고가 끝나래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눈 앞에서 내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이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 냐라 내가 옛적에 내종 이스라엘 성지자들을 통하여 말한 사람이 내가 아니냐 그들이 그때 여러 해 동안 예언하기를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그들을 치게 하리라 그 날에 거기 이스라엘 땅을 치러 오면 내 노여움이 내 얼굴이 나타내리라 주 여호와 말씀이니라 내가 질투와 맹렬한 노여움으로 말할 것과 그 날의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서 바다의 물고기들과 공중의 새들과 들리짐승들과 땅에 기는 모든 벌레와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내앞에서 그 떨어질 것이며 모든 산이 무너지며 절벽이 떨어지며 모든 성벽이 땅이 무너지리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모든 산 중에서 그칠 칼을 불리니 각 사람이 칼로 그 형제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전염병과 피로 그를 심판하며 쏟아지는 폭우와 큰 우박 덩과와 불과 유황으로 그와 그 모든 무리와 그와 함께 있는 많은 백성에게 비를 내리듯하리라 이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네, 위대함인가. 내 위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내가 영원인 줄을 그들에게 알리라 십9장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고객의 이언하 이르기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와 메세까 두발 왕코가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덜우내어서 이끌고 북쪽 끝에서부터 나바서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러 내 활을 쳐서 내 왼손에서 떨어뜨리고 내 화살을 내 오른손에서 떨어뜨리니 너와 내 모든 무리와 너와 함께 있는 백성이 다 이스라엘 산 위에 엎드려 지리라 내가 너를 산, 각종 사냥새와 들짐승에게 넘겨 먹게 하리니 내가 들 빈틀에 엎드려 지리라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불을 마구 까미드 섬에 편안히 거주하는 자에게 내리니 내가 요아인 를 그들이 알리라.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요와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지를 민족들이 알리라 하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볼지어다 그날이 와서 이루어지리니 내가 말한 그날이 이날이니라. 이스라엘 성업들이 거주하는 자가 나와서 그들의 무기로 불태워 살을 때큰 방패와 장방패와 활과 화살과 몽둥이와 창을 가지고 일곱, 일곱 해 동안 불태우리라 이같이 큰 무기로 불을 피울 것이므로 그들이 부들에서 나무를 주워 오지 아니하며 숲에서 벌목하지 아니하겠고 전에 자기에게서 약탈하던 것, 자의 것을 약탈하며 전에 자기에게서 늑탈하던 자의 것을 늑탈하리라 주여의 말씀이니라 그 날에 내가 곡을 위하여 이스라엘 땅곳 바다, 동쪽, 사람이 통행하는 골짜기를 매장지로 추리니, 통행하던 길이 막힐 것이라, 사람이 거기에서 곡과 그 모든 무리를 매장하고 그 이름을 화문고이 골짜리라 이카르라 이스라엘 족속이 일곱 달동안 그들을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땅 모든 백성이 응. 그들을 매장하고 그로 말며 이름 을 얻으리니, 이는 나의 영광이 나타낸 날이니라 주여 말씀 있느라 그들이 사람을 택하여 그 땅에 늘 순행하며 매장할 사람과 더불어 지면에 남아있는 시체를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할 것이라 일곱 달 후에 그들이 살펴보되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땅으로 지나갔다가 사람의 뼈를 보면 그. 품말을 세워 매장하는 사람에게 가서 하몽고 골짜기에 매장하게 할 것이요 성업의 이름도 하몽을 하리라 그들이 이같이 그 땅을 정결하게 하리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 인자야 너는 각종 새와 들의 각종 짐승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오라 내가 너희를 위한 잔치고 이스라엘 산 위에 예비한 큰 잔치로 너희는 사방에서 모여 살을 먹으며 피를 마실지어다. 너희가 용사의 살을 먹으며 세상 왕들의 피를 마시기를 바산의 살찐 짐승고 순양이나 어린양이나 염소나 소우아치를 먹듯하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잔치의 기름을 너희가 배불리 먹으며 그피를 취하도록 마시대내 상에서 말과 기쁨과 용사와 모든 군사를 배부르게 해 보게 지니라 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용광을 여러 민족 가운데 나타내어 모든 민족이 내가 행한 심판과 이 내가 그 위에 나타낸 권능을 보게 하리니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육성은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알겠고. 여러 민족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제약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혀갔던 줄 알지라 그들이 내게 범죄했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고 그들을 내그 원수의 손에 넘겨 다 칼에 엎드려지게 하였으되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었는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내어 야곱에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족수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들럽게할 자가 없게 될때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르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원하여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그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할 거니라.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고 그덕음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느님인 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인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여의 말씀이니라. 사십장. 우리가 사로잡힌 지 스물다섯째 해 성이 함락된 후열대째해 첫째 달열넷째 날에. 곧 그날에 영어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에서 나무를 향하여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나를 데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니 그 모양이 눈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줄 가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있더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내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를 들으며 내 마음으로 생각을 지어다 내가 이것을 내게 보이려고 이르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를 지어다 하더라 내가 본즉 집밖과 사방으로 담이 있더라 그 사람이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길이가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너비가 다원자로 여섯 쪽이라 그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정되어 높이도 한정되이며 그가 동쪽을 향한 문에 이르러 층계가에 올라 그 문의 통로를 측량하니 길이가 한정되어 그문 안쪽 통로의 길이도 한정되며 그 문간에 문지기 방들이 있는데 각. 길이가 한정되어 너비가 한정되어 각방 사이의 벽이 다섯 척이며 안쪽 문 통로의 길이가 한정되어 그 앞에 현관이 있고 그 앞에 안문이 있으며 그가 또안문의 현관의 측량하니 한정되며 안문의현관또측량하니 여덟 척이요그 문벽은 두 척이라 그 문의 현관이 안으로 향하였으며 동문관의 문지기 방은 왼쪽에 셋이 있 고, 오른편에 셋이 있으니 그 셋이 각각 같은 크기요. 그 좌우편 어 벽도 다은크크며며또문통통를측량하하니비비 그 열척이요 길이가 열세척이요 방 앞에. 방 앞에 간막이 벽이 있는데, 이쪽 간막이 병도 한 척이요, 저쪽 간막이 벽도 한 척이며, 그 방은 이쪽도 여섯 척이요, 여섯 저쪽도 여섯 척이며, 그가 그문간을 측량한 이방 지문가에서 저방 지문가까지 너비가 스물다섯 척인데, 방문은 서로 반대되었으며, 그가또현관의 측량한 이 너비가 스물 척이요, 현관 사방에 뜰이 있으며, 바깥 문 통로에서부터 문, 앞문 현관 앞까지 신척이며, 문지기 방에는 각각 닫힌 방 창이 있고 문안 좌우 편에 있는 벽 사이에도 창이 있고 그 현관도 그러하고 그 창은 안 좌우 편으로 벌려 있으며 강문 벽 위에는 종려나무를 세겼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바깥 데에들어기늘 삼면에 반석 아 박석 깔린 땅이 있고 그 박석 깔린땅 위에 여러 방이 있는데 모두. 서른이며 그 박석 깔린 땅에 위치는 각 문간의 좌우편인데 그 너비가 문간 길이와 같으니 이는 아래의 박석 땅이며 그가 아래 문간 앞에서부터 안뜰 문간 앞까지 측량하니 그 너비가 백척이며 동쪽과 북쪽이 었더라그 바깥 들 동쪽을 향한 문간의 길이와 너비를 측량하니 길이는 시척이요 너비는 숲을 다섯척이며 문지기 방 이쪽에도 셋이요, 저쪽에도 셋이요. 그 벽과 그 협과도 먼저 측량한 문간과 같으며, 그 창과 현관의 길이와 너비와 종려나무가 다 동쪽을 향한 문간과 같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일곱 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안뜰도. 어, 북쪽 문관과 동쪽 문관과 마주대한 문관들이 있는데 그가 이 문관에서 맞은 쪽 문관까지 측량하니 비축이더라.그가 또 나를 끌고 남으로 간 남쪽을 향한 문관이 있는데 그 벽과 현관을 측량하니 먼저 측량한 거가. 그 문간과 현관 좌우에 있는 창문도 먼저 많은 창과 같더라. 그 문간의 길이는 신척이요 너비는 스물다섯 척이며 또 그대로 올라간는 일곱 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면또 이쪽 저쪽문벽 위에 종묘나무를 새겼으며 안뜰에도 남쪽을 향한 문간이 있는데 그가 남쪽을 향한 그 문간에서 만일 문간까지 측량하니 백 척이더라 그 하늘에 데리고 그 남문을 층 통하 어 안뜰에 들어가서 그 남문의 너비를 측량하니 크기응 길이가 신척이요 너비가 스물다섯 척이며 그 문지방. 문지기판과 벽과 현관도 먼저 측면한 것 같고 그문간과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면 그 현관 현... 사방 현관의 길이는 스물다섯척이요 너비는 다섯척이며 현관이 바깥별로 향하였고그문벽 위에도 종료나무를새겼으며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이 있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안뜰 동쪽으로 가서 그 문간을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십척이요 너비가 스물다섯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벽과 현관이 멍저 측량을 것과 갖고그 문간과 그 현관 사이 좌우에도 창이 있을 수. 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에 이르러 청량하니 크기는 뒤이가신청이여 너비가 스물다섯 층이며 그 문지방과 벽과 현관이 다그려져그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더라. 그문벽 곁에 문이 있는 방이 있는데 그것은 번제물을 짓는 방이며그 문의 형관 이쪽에 상돌이 있고 저쪽에 상돌이 있으니 그 위에서 번제와속제제와속건제 희생재물을 잡게 한 것이며 그 북문 바깥 곧 입구로 올라가는 곳 이쪽에 산 상돌이 있고 문의 형관 저쪽에 상돌이 있으니 문곁 이쪽에 상이 넷이 있고 저쪽에 상이 넷이 있어 상이 모두 여덟 개라 그 위에서 희생재물을 잡았더라. 또 다듬은 돌로 만들어 번지에 쓰는 상대의 신인데 그 길에는 한쪽 반이요 너비는 한쪽 반이요 높이는 한쪽이라 번지에 희생자물을 잡을 때 쓰는 기구가 그 위에 놓였으며 현관 안에는 길이가 손바닥 넓이만 같고 어 갈고리가 사방에 박혀 있음 박혔으며 상대는 희생자물의 고기가 있더라 앞문 밖에 있는 안뜰에는 노래하는 자의 방 둘이 있는데 북문 곁에 있는 방은 남쪽으로 향하였고. 남문 곁에 있는 방은 북쪽으로 향하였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남쪽을 향한 이 방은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요 북쪽을 향한 방은 재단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라. 이때는 레위의 후손 중사도의 자손으로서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가 수종되는 잔이라 하고 그가 또 그들을 측량하니 길이는 백척이요 너비는 백척이라. 네모반듯하며 제단은 성전 앞에 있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 현관에 이르러 그 문의 좌우 벽을 측량하니 너비는 이쪽부터 다섯척이요 저쪽부터 다섯척이요. 두께는 문 이쪽도 세 척이요 문 저쪽도 세 척이며 그 현관의 너비는 스무 척이요 길이는 열한 척이며 문관으로 올라가는 층기가 있고 문벽 곁에는 기둥이 있는데 하나는 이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저쪽에 있더라